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구월 십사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년 주담대 줄여, 변동금리 스트레스 디에스알, 특례 육억 원 이상 줄여, 규제 해제 효과 있었나? 아니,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되고 뭐 온갖 대책이 나왔지만 효과가 사실 그다지 없었어요. 돈 풀기 효과 있었나? 특례 효과 바로 왔어요. 자, 이제 특례 효과가 반감되는 시기, 그리고 뭔가 혜택이 나오길 잔뜩 기다리고 있는 이 시기. 근데 문제는, 문제는 그거죠. 대출. 대출 관련된 내용이 뭔가 데자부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대출 총량 규제 이야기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그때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갑자기 은행들이 막 농협이, 어, 주담대를 한도가 다 찼다 이러면서 대출이 끊겨버리고 이런 현상들이 있었죠. 지금 대출을 줄여라는 이 이야기가 나온 이후로 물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잖아요. 이상하게 저는 그게 이렇게 오버랩 되더라고요. 자, 주간 실거래지수 대구 영 점 영칠, 지난주와 같은 모습이고요. 세종시는 영 점 일오, 지난번에 보합권까지 내려왔다가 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지금 아마 돈 대출 관련해서는 거의 끝판왕이지 않을까. 어, 대출 땡길 수 있는 대출은 일단은 다 땡겨라. 어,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어, 수도권이, 수도권이 굉장히 강력한 전세 반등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세종시까지 온통 붉게 물들었는 거, 와, 이거 정말 오랜만에 나타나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대구는 보합권. 자, 어제 제가 여러 말씀 드리면서 이 부분을 빠뜨렸더라고요. 스트레스 디에스알. 어떤 내용이냐면 대출 총액이 계산해 보니까 어, 사억 대출을 어, 삼억 사천만 원으로 깎인다. 왜, 왜 이게 금액이 깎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오억을 빌리려고 한다. 누가 요 글을 잘 써놨더라고요. 근데 어, 요 가산금리까지 넣어서 계산합니다. 실제로 가산금리를 더 받는다는 말은 아니에요. 근데 이 가산금리를 더 넣어서 계산함으로 인해서 대출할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든다. 요 부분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고요. 뉴스 여러 부분들이 막 나오던데요. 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오십 대가 대출을 받으려고 한다. 그러면 음, 삼십 년 초과는 대출이 되지 않는다. 삼십 년 초과는 되지 않는다. 어, 뭐 삼십 년, 사십 년짜리 이렇게 있었을 때, 어, 삼십 년까지는 그래도 해주겠다. 오십 대에서 삼십 년이면 딱 연금까지 딱 뽑아먹기 딱 좋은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이상한 댓글들이 달리는데 바로 삭제합니다. 예전에는 자꾸 곱씹어서 봤었는데 별로 곱씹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다 지말만, 다 그럼 다 지말만 하죠. 지도 지말만 하면서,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어, 안녕히 가세요. 어, 오십 년 주담대에 대해서 잠깐 좀 생각을 해봤어요. 예, 오십 년 주담대 이거, 어, 이자하고 내는 부분 계산해 보면은 이자가 원금을 훨씬 더 상회하는 정도죠. 아니야. 그래서 난 팔고 다시 살려고 하는 거지 오십 년 동안 빚 갚을 생각 없는데, 그럼 다시 팔려고 사, 팔고 다시 살려고 할 때 뭐 갈아타기를 하든지 뭘 하려고 했을 때 다시 오십 년짜리 주담대를 받을 수 있을까? 상급지 갈아타기에 제동이 걸릴 것이고 뭔가 뒤에 또 뭔가 뒤따르는 게 있지 싶어요. 지금 당장에는, 어, 우선 뭐 대출 한도나 이런 것들 때문에 막 급하게 막 땡겨서 쓰는데 오십 년 주담대를 모두가 다 받을 수 있는, 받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닐 뿐더러 추후에 그 이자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싶어서 잠깐 써봤습니다. 오늘 온통 뉴스가 대출 심하다, 아이엠에프도 경고를 하고 온갖 이야기를 다 합니다. 예. 어, 그, 어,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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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제가 한참 전부터 계속 계산하던 내용들이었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한 팔백 건 정도, 팔백 건 정도 거래되는 상태에서, 어, 백 퍼센트, 팔백 건 정도 더 추가되어서 할 것이다. 그래서 실제로 특례 대출을 받아서 집 산 사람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보니까 대략 사십 퍼센트 정도 된대요. 대구의 월간 거래 건수가 이천 건 정도 나타났죠. 여기 사십 퍼센트 하면은 팔백 건이죠. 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제 하반기로 가서 특례보금자리론이 끝나고 나면은 상승 효과는 오십 퍼센트로 줄어들 것이다. 거기에다가 대출 조이기까지 가담되었다. 물론 사람들이 심리가 여전히, 어, 무조건 우상향이다, 살아있다 이런 심리가 남아있어서 요것보다는 조금 더 거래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천오백 건 정도 선으로 보고 우선은 지켜보는데, 제목에서 오늘 달아본 부분이 혜택의 시대가 도래하면 과연 얼마나 뛰어들 것인가, 어, 투자자들이 얼마나 뛰어들 것인가, 그 부분을 어, 조금 예의주시하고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매도 물량 작년 최고점을 아마 어제 뚫었지 싶어요. 어제 아실 오류로 나타나지 않았었는데요. 아마 요것은 지금 대출을 쪼인다는 이야기, 그리고 과거에 나왔던 대출 총량 규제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들 때문에 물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연초 대비 지금 사천 건 정도, 요 정도 늘어나 있으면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량에 대한 부담은 있죠. 예. 음, 그리고 아마 아까 제가 대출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거래가 줄어들 수 있는, 절벽을 맞이할 수 있는 요인은 그 매수자와 매도자 간의 그 눈높이 차이, 어, 호가가 훨씬 더 실거래가보다 높아지는 이 현상, 어, 이 현상이 어느 정도 상당 기간 지속되고 나면은 가격은 낮춰서 나오는 것들이 생길 수밖에 없겠더라. 네, 전세 물량 완전히 어, 상승하는 모양새로 돌아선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하고 거의 같은 자리에 와 있어요. 아마 비슷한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월세를 조금 더 선호해요. 근데 월세마저도 다른 지역들 먼저 이렇게 반등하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음, 대구만 월세 물량이 계속 줄어들 것인가? 어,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전체 임대 물량도 살짝 늘어나는 모양새로 가고 있고요. 거래량 백 건, 이번 주도 계속해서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요. 아직까지 거래 신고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이미 지난달에 거래량을 뛰어넘었습니다. 이때 특례보금자리론 전국적으로 이 점 이 조였으면 이때 뭐 삼 점 사 조. 어, 지금 벌써 이 조, 이 점 이 조를 썼기 때문에 구월 십사일 한 이십 일쯤 되면 거의 종료가 될 텐데요. 사 조라는 돈 막판 몰아쓰기로 다 써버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문제가 생기죠. 육억을 기점으로 그 이상은 특례 안 돼. 이제 디에스알 다 보고 이제 엄혹한 시절이 옵니다. 그럼 비싼 아파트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 팔았죠. 많이 팔고 많이 사기도 했죠. 자, 이제 또 끝, 끝물이다. 음, 이제, 어, 막판 찬스다. 타자라고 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요것도 희한하게 오버랩 됩니다. 과거의 기억들과 디에스알 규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단계별로 진행되고 있을 때 육억 이상 집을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라고 이야기한 이후에 정말 마지막 기회였어요. 그 이후로는 육억 이상 집이 거래가 뚝 끊겨버렸어요. 희한하죠. 요거 지금 육억 이상 또 문제가 생겨요. 디에스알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곳들이 많을 거예요. 요 부분, 요 부분 문제되죠. 그 다음에 대출, 대출 규제한다는 이야기 같이 나왔죠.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눈높이, 오늘 요 크게 세 가지만 이해하셔도 어, 앞으로의 부동산 분위기는 어떻게 될 것인지 대충 짐작이 되지 않겠습니까? 과거에 음, 이천이십이 년도에 조정지역 대상지역 해제했을 때 칠백 건이던 거래량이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데 그쳤습니다. 이게 규제 해제 효과예요. 규제 해제 효과. 이때 당시만 해도 사람들은 일 주택인 사람들, 아, 아깝다. 어, 조정대상 지역만 해제되어도 당장 한 개 더 살 건데 라고 이야기했던 사람들, 어, 안 사잖아요. 안 사잖아요. 돈 막혔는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과연 저는 그 구월 말에 어떤 대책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 그때 나오면 또 그때 상황에 맞게 또 해석을 해드리겠지만, 우선 지금 생각에 봤을 때는 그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을 것이다. 효과가 제일 큰 건 뭐다? 돈 뿌리는 거. 돈 뿌리는 거 효과가 제일 컸는데 돈 뿌리는 효과가 제일 많이 줄어들죠. 그러면 지금 사면 야, 대박 나겠네. 또 육억 이하가 절호의 찬스다. 육억 이하가 절호의 찬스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이거 일 년 한시적으로 한다고 했거든요. 내년 일월 말이 되면은 특례보금자리론 종료되거든요. 내년 일월이 아직 한참 많이 남았는 것 같나요? 이제 삼 개월, 사 개월 또, 또 금방 돌아와요. 그럼 또 그 이후에는 또, 또 특, 특례 또 뭐가 나올지는 예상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뭔가를 띄우고 싶다고는 하지만 가계부채 때문에 정말 돈 안 쓰는 건 문제되죠. 어, 기업들 생판 다 문 닫을 판이에요. 기업들. 요 부분 거래량 굉장히 양호하더라. 굉장히 양호하더라는 모습. 이천백 건, 이천백 건 정도 수준으로 마무리될 것 같고요. 어, 비싼 아파트 여전히 좀 거래되고 있는데 이 아파트들이 이제 굉장히 곤경에 처할 수 있다. 어, 살 때는 좋았지만 팔 때는 육억 이상 이 호가되는 아파트들 아, 쉽지 않겠더라. 당장 뭐가 문제가 되냐 그러면 육억 이상 아파트들이 막 지게 되면은 신축 분양했던 분양권 이런 것들 있죠. 그거 웬만하면 막 육억 넘어서는 것들도 많을 거예요. 뭐 확장비하고 뭐 이것저것 다 하면은 그러면 당장 내가 그런 집들을 육억을 주고 받아줘야 되는 누군가가 나타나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육억 이상을 제한을 걸어놓고 무슨 특단의 대책을 내서 육억 이상 미분양 물건들을 처리하려고 계획을 하는데 돈 안 풀고 뭐 한다고 하는 게 그게 쉬울 것인가 라고 봤을 때는 어, 정말 될까? 어, 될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 근래 들어서 좀 아예 좀 잘 나가는 지역들 보입니다. 대구에서. 뭐 어느 동네 누, 누구나 다 자기 사는 동네 다 좋다고 이야기하겠지만 그나마 좀 반등이 좀 씻던 세던 지역들 남산동, 남산동, 그 다음에 동대구역, 동대구역 인근 신천동, 신암동 요쪽도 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황금동은 여기 끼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 여기 월배, 월성 요 지역들, 침산동도 여기에 어, 같이 낄 법도 한데 그렇게 같이 잘 끼지는 못하네요. 중동 지역도 많이 지어지면서 같이 좀 끼, 나도 좀 같이 가자라고 이야기하는 듯 하지만 뭔가 모르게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뭔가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파크 가장 먼저 떨어지고 가장 세게 반등하고 있는 월배 이 차 아이파크 오, 어느 또 오억 중반까지 왔네요. 오억 중반까지. 요거 어, 매물이나 이런 것들은 사억 한 이천 요 정도까지 매물이 있었거든요. 야, 많이도 올랐다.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빠졌어요. 야, 요 타입별로 조금 차이는 있지만 오억 이천칠백. 요것도 따지고 보면 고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빠진 상태거든요. 정말 많이 올라왔다. 어, 육 점 팔억 거의 뭐 칠억을 계산했을 때 칠억짜리가 사억 이천이 되려면 거의 사십 퍼센트가 빠졌잖아요. 사십 퍼센트. 자, 이제 절반의 되돌림이 왔다. 절반의 급등기를 거치고 사십 퍼센트 떨어졌다가 이십 퍼센트 되돌림을 줬다. 여기 굉장히 지금, 어, 중요한 어떤, 어떤 변곡점, 네, 변곡점 그런 쪽에 와 있는 게 아닌가, 아, 이런 생각도 잠시 해보게 됩니다. 상인 이편한 오억 이천. 연식은 조금 되었지만, 아, 연식은 조금 되었지만 사람들이 조금 선호하는 지역은 가격이 저 정도 되는구나. 연식이 조금 덜 되었고 요렇게 오억 이천짜리까지도 보이네요. 월배 힐스테이트는 사십육 평이 오억, 그 평당 천만 원 수준. <clears throat> 얘는 평당 천오백만 원 수준. 얘는 평당 천만 원 수준. 동네도 뭐 그 동네가 그 동네인데요.
<clears throat> 자, 가격 부분, 요즘 정책적인 부분이 워낙 막 이렇게 막 뒤죽박죽 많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무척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어, 뭔가 중요한 이제 결단을 해야 되나, 어, 요렇게 생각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아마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뭐 일 주택자가 이 주택자가 되고 이 주택자가 다시 삼, 이 주택자가 삼 주택자의 길을 간다? 이거 세금 혜택을 다 포기하고 취득세 좀 깎아준다고 이걸 사가지고 이 세금을 포기한다? 저라면 그런 길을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저 같으면 그런 길을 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가격 부분들은 조금 오늘 앞부분 이거 뭐가 많이 빠졌죠? 예, 만촌 우방 이거 계속 많이 빠지는 모습 보이고요. 강변 코롱하늘채 평당 천만 원, 평당 천만 원. 이렇게 보면 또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기도 한데 실질 소득이 감소한다든지 또 안 좋은 부분들도 조금 있기도 하고, 어쨌든 야, 대구 시내 아니고는 야, 시내권의 평당 천만 원 그렇게 흔한가? 흔하지는 않지 싶어요. 음. 평당 내면 평당 천만 원. 음, 뭐, 네, 평당 천만 원짜리 아파트들, 요, 뭐, 국평 기준으로 평당 천만 원, 외곽 쪽으로 빠지면 그 이하로도 많이 보인다는 부분까지 보시고요. 과연 무엇이, 과연 구월에, 어, 약속의 구월, 과연 무엇이 나타날 수 있을지. 이거 돈 뿌리는 거 빼고는, 금리가 낮아지면서 돈 뿌리는 거 빼고는 사실 대책이 없었거든요. 한은 총재도 무리하지 말라고 계속 이야기해요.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십구 년 말고 이십 년 요럴 때, 하여튼 돈 뿌려질 때, 돈 뿌려질 때, 아, 십구 년도도 그때예요. 금리가, 기존 금리가, 어, 한번 올렸다가 안 되겠는 거예요. 어, 그 기준금리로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금리를 한번 내리는 시기에 요렇게 한번 엄청난 또, 어, 거래량 폭증하는 현상이 있었죠. 이거 아니고는, 어, 규제 해제 암만 했어도, 암만 했어도 효과가 없었다는 것이 입증이 되었어요. 과연 이 주택자가 삼 주택자로 변신할까? 일 주택자가 이 주택자로 변신하면 뭐 삼 년 내로는 또 기존 집을 처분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길 텐데요. 뭐 잘 판단하시리라 믿습니다. 자, 이제 요거 이제 요 차트의 이제 흐름 제가 백오십 건 돌파 여부는 주목해서 보자고 했는데, 요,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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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때 이미 백오십 건을 돌파하고 분위기는 상당히 좋아지고 있었는데, 어, 이월 달에 좀 많이 올랐었고요. 이 삼월 달부터 사월 달, 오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팔월 달까지 이어지는 요 시기에는, 어, 가격 상승률이 오 퍼센트, 음, 오 퍼센트 되었을까? 뭐 그 정도 느낌일 거예요. 요 한 달 만에 한 번에 판, 반짝 들어 올리고 그 이후로 거진 요런 흐름이 갔으니까요. 어쨌든 야, 육억 이상 거래 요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어, 시사하는 바는 있더라. 어, 저는 이 특례가 이월 달에 나왔을 때 뭐 한 달 만에 뭐 십 조가 소진, 뭐, 뭐 십몇 조를 신청했니 이래가지고 그것이 빨리 끝날 줄 알고 진짜 한 유월 달, 오월 달, 유월 달이 되면 아, 이거 다 끝나겠구나 싶었는데 좀 증가세가 소진되는 속도가 좀 늦어졌었죠. 그러면서 지금까지 질질 끌면서 구월 달까지 왔는데 어, <clears throat> 굉장한 암초를 만났다. 고가 아파트들 굉장한 암초를 만났다. 그렇게 보고 요 거래량이 이제 말해주겠죠. 아마 구월 달까지는 그래도 거래량이 좀 나올 거예요. 당장 시월 달 되어서 시월 달이 되었을 때 육억 이상 거래량. 야, 이게 기가 막힙니다. 이 육억이 뭐라고 제가 이 차트를 만들 때 뭐 기준으로 육억으로 만드는지 지금은 기억도 희미합니다. 정부 정책이 이걸 보고 정책을 내나? 뻘소리 한번 해봤고요. 분양권 거래량 양호하고 전세 거래량은 고만고만 고만고만 두 달 전 여름이나 지금이나 별반 차이가 없더라. 월세는 조금 상황이 낫고 전세는 그러하지 않습니다. 전세 가격 반등하는 수도권의 모습을 보지만 고점 대비로 해서는 많이 빠져 있어요. 제가 그, 음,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이 갱신, 갱신, 아, 요거 표를 다음에 제가 다 만들어 놨는데 다음에 가지고 와서 그거 해서 보여드릴게요. 전세 비중이 조금 높아지고는 있다고는 하지만 거래량 자체는 답보 상태. 요거 가격 올라가는 현상 몇 번 말씀을 드렸고요. 삼억 미만 전세 비중이 뚝 떨어지고 사억 이상, 사억 이상 비중은 올라가더라. 올라갈 수밖에 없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네, 감사합니다.